안녕하세요. 프라임경제 아하 브리핑의 아나운서 김민진입니다. 요즘 개인연금보험 상품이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하지만 개인연금보험 상품에 대한 정확한 지식과 운용계획이 없으면 자칫 원금 손실로 이어질 수 있다고 하는데요. 오늘 아하 브리핑 첫 기사는 개인연금보험의 스마트한 선택법에 관한 기사입니다. 노후 설계의 대안이자 복리와 절세 혜택까지 있는 개인연금보험은 크게 연금저축보험과 연금보험으로 나뉩니다. 연금저축보험은 올해부터 퇴직연금과 합산해서 400만 원이었던 세액공제 한도가 700만 원으로 늘어나게 됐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절세면에서 더욱 강점을 갖게 됐습니다. 반면 연금보험은 지금 당장 세액공제 혜택은 없지만 10년 이상 꾸준히 유지했을 때 연금 수령액의 이자에 대해 비과세 혜택이 주어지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연말 세액공제 혜택이 비교적 적은 고소득 자영업자나 주부에게 적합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개인연금보험을 가입할 때 고민해야 할 부분, 바로 연금 수령 시점이 평균 50세 이상이기 때문에 회사가 안정적으로 장기간 영업을 유지할 힘이 있는지를 우선적으로 따져봐야 한다는 점입니다. 그 밖에도 비교적 높은 최저 보증 이율을 보장하는 상품을 선택하는 것이 유리하다고 하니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바쁜 업무에 쫓기다 보면 은행 갈 시간 내는 것이 좀처럼 쉽지가 않습니다. 이런 현대인들의 바쁜 일상을 고려한 기기가 바로 ATM, 즉 현금 자동 입출금기인데요. 아하 브리핑 두 번째 기사는 ATM을 둘러싼 몇 가지 궁금증을 Q&A 형태로 풀어봤습니다. 우선 첫 번째 질문. ATM은 무인 시스템인데 왜 은행 영업이 끝나면 수수료를 받나요? 라는 질문입니다. 은행 업무의 시간에는 은행에서 아웃소싱 업체를 이용해서 보안이나 경비, 그리고 모니터링 문제 등을 관리하기 때문에 수수료를 받는 것이라고 합니다. 또한 ATM을 이용할 때 비밀번호가 노출될까 봐 두려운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국내 ATM 제작업체인 노틸러스 효성에서는 이런 문제로 인한 비밀번호 유출 사고 방지를 위해서 후방 카메라가 있는 ATM을 개발하기도 했습니다.
ATM에서 지급할 현금이 모자라서 지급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지 않을까 걱정하시는 분들 많으셨죠? 예전에는 ATM에 돈이 떨어지면 비상전화로 은행에 전화를 걸어야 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현재는 환류식 지폐 입출금 장치가 장착된 ATM 덕분에 이런 경우는 거의 발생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제가 소개해드린 ATM 관련된 Q&A 외에도 더욱 다양한 정보를 보고 싶으신 분들은 프라임경제 홈페이지를 확인해주세요. 지금까지 프라임경제 아하 브리핑의 아나운서 김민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